채원아, 아야 한다 나와주세요. 자, 지훈아, 페달 밑으로 하고 타는 거랬는데 제일 아래쪽으로 페달을 내려야 된댔지?
나 이거 아래로 내려.
어, 그럼 그쪽에서 타면 되겠다. 자, 타는 것도 연습이랬어, 그지? 안전하게 조심. 옳지. 채원아, 나와주세요. 자, 브레이크 잡고 앞에 보고 발 맞추고 출발. 옳지. 발 맞추고 옳지. 앞에 보고
왜 안 돼?
발 맞추고 옳지. 괜찮아, 괜찮아. 이리 와.
엄마! 엄마!
이리 오세요.
엄마! 엄마!
음. 자, 옳지. 자, 이제 내리는 연습. 안 넘어지게 조심. 채원아, 일부러 넘어지지 마. 옳지.
엄마 보여줘. 이제 나 못하겠어.
알겠어.